서울특별시 노원구 공릉청소년문화정보센터. 마을과 청소년들을 연결해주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언제나 자유롭게 찾을 수 있는 마을 속 따뜻한 성장 공간, 공릉동 사랑방 공터를 소개합니다.
공터는 노원구에서 만든 청소년 센터이자 도서관인 두 가지 시설이 융합된 공간이거든요. 공릉 청소년 문화정보센터라는 이름이 너무 길어서 저희는 앞뒤 글자를 따서 공터라고 불러요. 뭔가 비어있는 것 같지만 이 속에는 꽉꽉 뭐가 차 있거든요. 청소년들이 방과 후엔 달려오는 재미있는 놀이터이기도 하고요. 마을 사람들이 둘러앉아서 청소년들, 어린이들 어떻게 도울까 궁리하는 그런 기지기도 해요.
청소년들이 이미 가지고 있었던 그런 기대치가 리모델링을 통해서 깨끗한 공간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자기들이 그렇게 유용하게 썼었던 공간들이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느냐 중점을 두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린이 청소년은 약자거든요. 이 약자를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은 사람들 안에 씨앗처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공릉 청소년 문화정보센터라는 공간이 생겼을 때 그 씨앗을 가진 주민들이 있을 거라는 저희 운영진들의 믿음이 있었고 그분들을 찾아 나섰어요. 초대하고 연결시키는 일을 했거든요. 마을 회의를 한 십여 년간 계속 마을 사람들과 해가고 있고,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어린이를 돕는 일이 마을의 문화를 바꾸는 거구나. 어린이 청소년이라는 우리 마을의 보편의 약자의 둘레 사람이 돼주겠다는 이웃들이 나 말고도 이렇게 많구나 하는 걸 사람들이 많이 확인한 것 같아요. 사회 통합이 필요한 시대라는 이야기들 하잖아요. 세대별, 각자의 입장별 갈등이 많은 사회인데 공공청소년 시설이 지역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다양한 세대들과 만나고 연결되면서 이해를 좀 넘어서서 관심이 비슷한 분들이 공동 활동을 같이 하는 거죠. 지구 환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되살림 가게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전혀 다른 목소리를 내는 청소년들의 모습을 요즘엔 보기 힘들어졌잖아요. 아이들이 접속하는 온라인 커뮤니티가 다르고 어른들이 접속하는 커뮤니티가 다르다 보니까요. 근데 저희 동네에서는 어, 요즘 청소년들이 저런 생각하고 있구나, 요즘 어르신들은 어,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도 있구나 하는 것들을 서로 엿보게 되는 장점이 있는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미래가 어떻게 변화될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연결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미래라는 건 아이들이 실제 삶이 담긴 마을 속에서 작지만 구체적인 성취의 경험이 쌓이게끔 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미래를 준비하는 청소년 센터들이 마을에서 청소년들이 작고 구체적인 경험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공터의 가장 큰 특징은 다양한 세대들과 만나고 연결되는 공공청소년 활동시설이라는 점입니다.
공터는 이렇게 공릉동의 또 다른 작은 마을 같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공터 안에는 아이들 말고 어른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많은 어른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연결해서 교육하고 함께 살아갈 것인가 그런 궁리들을 많이 하세요. 공터에서 배운 건 내가 우리 아이만 잘 키워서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같이 기여하고 지지하고 도울 때 잘 살게 된다는 거를 배웠거든요.
중학교 시절에도 다양한 프로젝트들에 참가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프로젝트들은 단순히 그냥 놀러 간다라는 의미보다는 친구들과 함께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한번 참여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그냥 청소년 시절을 이제 회상을 하거나 추억을 떠올려 본다면 이 공터에서 활동을 했던 것이 가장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의견을 받아볼 수 있어서 좋아요. 왜냐면은 학생들이다 보니까 확실히 경험이 적잖아요. 성인분들, 어른분들, 선생님들께 좀 조언을 구하면서 이런 아이디어는 어떨까, 저런 아이디어는 어떨까 하면서 이런 점에서는 이런 게 피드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좀 듣다 보면은 제가 좀 성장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이런 시각으로도 볼 수 있구나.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나은 행사가 되겠구나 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서 어, 오히려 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을과 청소년들을 연결해주는 특별한 공간, 공터입니다. 청소년 공간은 일상에서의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가는 곳. 공간에 불어넣은 새로운 가치로 새로운 연결은 경험이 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갑니다.